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저번 때 종이 구간을 만들었었는데 그 아이가 입었던 옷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만드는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상의 부분에 핀턱 주름이 있어서 패턴도 핀턱 주름을 잡았을 때 사이즈로 맞게 이렇게 패턴을 그렸어요. 패턴에 맞게 천에다가 옮겨서 잘라준 상태이고요. 뒷패턴도 두 장 잘라줬어요. 이제 핀턱 주름을 잡아줄 건데요. 표시한 부분을 접어서 영 점 오 센티미터씩 바느질을 해서 핀턱 주름을 잡았어요. 이제 어깨 부분을 바느질을 해줄 겁니다. 네, 이거 만들고 다 만들고 나서 아, 잘못 만들었다는 걸 알았거든요. 어깨가 오픈 숄더라서 조금 더, 더 내려온 형태, 그리고 목 부분이 좀 더 파인 형태로 만들었어야 되는데, 아, 만들고 나서 잘못 만드는 걸 깨달았지만 다시 만들 수는 없다는 거. 너무 귀찮았거든요. <laughs> 왜냐면 치마 만드는 게 몇 겹으로 만들어서 너무너무 불편했어요. 어, 상의 안감도 같이 만들어서 뒷중심선과 목둘레 부분을 바느질해서 뒤, 이렇게 뒤집어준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상의가 얼추 끝나가는 가는 분위기죠. 여기에 목둘레, 원래 어깨 여기 부분에 레이스를 달아줘야 되거든요. 아, 이거는 제가 우선은 레이스를 달기 전에 소매 부분을, 소매 부분에 레이스를 달려고 하는 거예요. 이 레이스는 예전에, 어, 스타킹 부분에서 잘라 놓은 레이스예요. 물론 이 옷도 제 친구가 자기 딸내미 버려진 옷을 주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소매 끝단에다가 달아줄 거예요. 우선은 끝단에, 어, 시접을 접어서 안쪽으로 미리 재봉질을 한, 해놓은 상태에서 그 위에 레이스를 달아준 거예요. 이렇게 끝에 예쁘게 마감을 해줬죠. 그리고 목, 목 부분은 레이스를 주름을 잡아서 쭉 해서 그냥 박은 거예요. 그리고 구슬을 이용해서 모양을 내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됐죠. 이때까지만 해도 안, 안 입혀봤기 때문에 제대로 만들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냥 목 부분만 시원한 오픈 숄더 원피스가 아니고 그냥 목, 시원, 목 부분만 시원한 원피스가 됐어요. 이제 치마를 만들 건데요. 치마는 두 겹으로 할 거예요. 길이는 이렇게 앞부분에 있는 거는 짧고 뒷부분에 오는 거는 조금 길게, 레이스가 하나 중간에 보일 정도의 크기로 디자인을 해줬고요. 아니, 잘라줬고요. 이제 윗부분에 치마 밑에 주름을 잡아서 치마 밑단도 주-, 정리를 해놓은 상태고요. 이제 상의 부분에 옆선 부분과 소매 부분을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마무리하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오버록 처리해서 안감 알죠? 안감의 소매 부분을 빼서 안감 시접을 소매, 음, 진동둘레 부분의 시접을 감싸면서 처리해주는 방법이요. 그러면 시접이 깨끗하게 안 보이고, 안 보이고 예쁘게 정리가 된답니다. 이렇게 진동둘레 부분은 가위집을 내서, 항상 곡선 부위는 가위집을 내서 바느질을 해주셔야지 울지 않고 편하게 바느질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치마에 프릴을 달아준 상태로 겹을 겹쳐서 주름을 잡아서 치마, 치마 상의와 연결을 해줬어요. 그리고 상의의 안감으로 마찬가지로 시접을 접어서 치마와 상의와 연결된 부분의 시접을 감싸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상침으로 해서 쭉 해서 바느질을 해줬고요. 그리고 치마 뒷부분에 밑단 부분만 바느질을 해서 해줘서 연결해줬어요. 이제 치마 상의 부분에 핀턱이 주름 있는 데 쪽에 빨간 리본을 달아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안쪽에 들어갈 기본 원피스, 아니요, 안쪽에 들어갈 원피스가 완성이 되었어요. 치마 부분에 레이스를 쭉 해서 달아줬기 때문에, 어, 입혀봤을 때 잘못 만드는 걸 알았지만 저는 치마 주름 잡는 게 너무너무 귀찮아서 그냥 이 옷으로 밀고 나가, 나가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아이한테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겉옷을 만들어줄 차례인데요. 어, 검은 천에 어떤 무늬가 있는 건 이 천밖에 없어서 그냥 이 천을 이용해서 만들기로 했어요. 상의 앞쪽 패턴에 두 개, 그리고 뒤쪽 패턴 하나, 그리고 소매 두 장, 그리고 허리 부분에 나팔거리는, 아니 펄럭이는 부분을 재단을 해줬어요. 마찬가지로 상의 부분은 항상 어깨 부분부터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매를 달고 그 다음에 허리에 달아줄 부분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소매를 달아준 상태에서 안감을 연결해 줄 건데요. 안감은 전 소매는 빼고 상의 앞쪽 뒤 두 장, 그리고 뒤쪽 패턴 한 장 해서 안감을 검은 천으로 만들어 줬어요. 그리고 겉면과 겉면끼리 마주대고 이번에는 앞 중심선이죠. 앞 중심선과 목둘레 부분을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목 부분의 시접은 자연스럽게 깔끔하게 정리가 된답니다. 이렇게 된 상태고요. 이제 소매, 겉감에 소매 밑단과 그리고 옆선을 바느질을 해줄 거고요. 안감은 옆선 쪽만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 후에 안감 쪽, 쪽으로 소매를 빼와서 진동둘레 부분의 시접을 정리해 주시면 깔끔한 상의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항상 소매를 안쪽으로, 안감 쪽으로 빼서 바느질을 해주셔야지 편하고요. 진동둘레 부분은 항상 가위집을 내주시는 거 잊지 말아 주셔야 돼요. 하얀색보다는 검은색이 조금 더 잘 보이네요. 어떤 식으로 진동둘레의 시접이 접혀서 바느질이 될지 상상을 해볼 수가 있네요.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바느질이 되었죠? 이제 뒤집어 줍니다. 그리고 허리 부분에 나팔거리는, 나풀거리는, <laughs> 나팔거리는 게 뭘까요? <laughs> 나풀거리는 부분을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원래 여기에 이렇게 치마 형식으로 해서 치마를 만들어 붙여도 원피스가 돼요. 근데 저는, 음, 원피스형 자켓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해서 허리 부분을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양쪽 끝에는 이렇게 시접이 안쪽으로 접어서 사이즈를 맞춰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허리 사이즈는 미리 다 재단을 어, 해서 치수를 딱 맞게 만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원피스형 자켓이 완성이 됐어요. 여기 부분에 이제 카라 부분에 하얀색 리본을 이용해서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이제 머리 부분에 어, 헤어드레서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음, 머리 부분에 머리띠 부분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빨간 천 양쪽으로 이렇게 주름을 잡아서 프릴을 달아주고요. 다 달아준 상태에서 안감으로 들어간 빨간 천을 겉감끼리 마주대는 형식으로 해서 양쪽으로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바느질이 안 된 부위로 통과해서 뒤집어 준 다음에 바느질이 안 된 부분의 시접을 안쪽으로 접고 얼굴을 감싸는 리본을 만들어서 여기 사이에 넣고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머리 띠 부분도 완성이 되는 겁니다. 아니다. 안쪽으로 제가 레이스를 하나 더 달아줬어요. 좀 더 풍성하게 보이도록요. 레이스도 주름 잡아서 하면은 더 이쁠 것 같은데 제가 조금 두꺼운 레이스를 썼기 때문에 주름은 잡지 않고 안쪽으로 그냥 바느질을 쭉 해줘, 해 주었어요. 이렇게 시접은, 아, 항상 바느질은 시침핀을 꽂고 바느질을 해주시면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어, 요 레이스로 할 건데 좀 두껍더라고요. 그래서 주름을 잡아서 하려고 했더니, 어, 너무 무겁더라고요. 이렇게. 아, 그래도 주름은 잡긴 잡았네요. 그냥 민자로 하면 좀 더 풍성한 느낌이 없어서 제가 주름을 잡아서 바느질을 했어요. 생각이 났네요. 음, 이로써 오늘 영상도 마무리가 됐고요. 어, 상상 속으로 디자인해서 그려준, 만들어준 원피스예요. 화면보다는 실제로 보면 더, 더 예쁘고 풍성한데, 음, 화면에서는 그걸 못 잡아줘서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이 안쪽에 원피스도 오픈숄더처럼 만들었어야 되는데 제가 아, 그냥 만들어갖고 이것도 아쉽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형식의 옷을 만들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만들게 되면 제대로 만들어 볼게요. 우리 네쥬 너무너무 예쁘죠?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